마피옹입니다. 이번 아이템은 아스터 야상입니다. 흔히 아스터 상품들은 저는 좀 믿는 편인데요. 제조사를 따른 옷의 퀄리티가 확실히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. 로드샵 물건은 특별히 그렇고요. 이번 신상은 별 의미 없이 아스터에서 나왔기 때문에 아스터를 믿고 야상을 올려봅니다. 일단 색감이랑 원단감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. 워싱된 느낌이라든지, 사실 아직 피팅은 해보지 않았는데 피팅샷은 거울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색감은 요런 느낌입니다. 햇빛을 좀 받아보면 이런 느낌이고요. 단추는 모두 똑딱이로 되어 있고요. 사실 야상이란 아이템이 시즌을 한순간밖에 입을 수 없거든요. 계속 입을 수가 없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무겁고 불편하고 아무래도 보온성도 많이 떨어지고요. 하지만 멋스러운 아이템이라는 점은 변하지 않죠. 이런 절개 디테일도 있네요. 개인적으로는 제가 입은 피팅 모습을 보시고 구입 여부를 결정하시면 될 듯 합니다. 이상입니다.